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주식부자의 공대표입니다. 자, 오늘 제룡전기가 장대 양봉을 보이면서 급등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자, 이 종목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그리고 어떤 모멘텀으로 왜 올라가는지에 대해서 브리핑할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나서, 그리고 나서 수익을 극대화시켜 보기를 바라봅니다. 자, 먼저 본격적으로 브리핑하기 전에, 자, 그 전에 저희 주식부자라는 채널이 여러분들의 사랑의 힘으로 구독자가 빠르게 오름세를 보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신규분들에 한해서 영상 하단에 있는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요, 보다 발빠른 정보로 빠르게 서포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먼저 깨알 자랑부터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일전에 제가 HD 현대 일렉트릭이랑 그리고 효성중공업에 대해서 브리핑을 한 적이 있는데요. 야, 어느덧 효성중공업은 이때 뭐라고 했죠? 자, 지금 현재 16만원 부근이네요. 16만원 부근에서 매수를 하고 21만원 부근까지 19만원을 돌파하게 된다면은 21만원까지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라고 설명을 드렸고, HD 현대 일렉트릭은 일봉상 소액으로 일단 매수를 하고 그 다음 눌렸을 때 9만원대에 재차 분할 매수로 좀 대응을 해보자 라고 얘기를 했었었어요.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됐죠? 효성중공업은 오늘 장중에 플러스 14%까지 올라가면서 지금 현재 22만원 부근에서 맴돌고 있고요. 그리고 HD현대일렉트릭 역시 마찬가지로 플러스 7%까지 N자형 반등에 성공하면서 다시 13만원 이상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수익 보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여러분들 수익을 다 극대화시켰으면 좋겠고, 자, 목표가는 21만원이라고 제시를 했는데 전고점을 좀 두드리면서 돌파하려고 하고 있는 그런 추세인 만큼 추세 이탈하지 않으면은 지속적으로 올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요. 추세 보면서 대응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더불어서 자, 추세 보는 게 저는 잘 어려워요, 잘 모르겠어요 라고 느끼시는 분들, 혹은 목표가를 정확히 어디서 팔아야 될지 알려주세요 라고 좀 궁금하신 분들은요, 010-2509-0456번으로 숫자 8번이라든지 숫자 8이라든지 남겨주시면요, 어느 정도의 매도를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여부에 대해서 무료로 여러분들께 서포트 도와드릴 테니까 빠르게 숫자 8번이라든지 8번 남겨주셔서 도움 얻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제룡전기의 상승 배경과 그리고 어디까지 갈지에 대해서 브리핑 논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제룡전기는요, STX 철도 관련주죠. 근데 철도가 지난 우리 휴일에 철도가 지하로 추진이 본격화로 된다라는 그런 소식이 있었어요. 여야 모두 총선 앞두고 나서 공약으로 내놓은 철도 지하화 사업의 추진을 속도를 낼 예정이고, 지금 총선도 4월 달이죠. 앞두고 바로 이제 다음 달이에요. 예, 공약이 총선이 바로 앞인 만큼 철도 지하화가 사업 추진이 속도가 붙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고, 자, 보면은 국토교통부 장관이 지난 1월에 이렇게 브리핑을 했습니다. 내년 1월달 철도 지하화 특별법 시행을 차질 없이 준비하는 한편 사업의 성공 모델을 마련하기 위해서 선도 사업을 선정을 하는 등 지하화 사업을 속도감 있게 추진해 나갈 계획입니다. 결론은 빠르게 준비하겠다라는 그런 내용이에요. 총선을 앞두고 공약을 건 만큼 빠르게 속도를 좀 내겠다라고 브리핑을 했고요. 정부는 이에 맞서서 종합계획 수립을 위한 연구 용역 발주도 모두 다 마쳤고 올해 안에 선도 사업을 선정할 예정이다, 계획이다 라고 브리핑을 한 만큼 철도 쪽에 본격적으로 이제 추진을 하고 있구나를 우리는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으로써 이제 제룡전기가 수혜주로서 급등세를 보였고, 더불어서 GTX A 노선을 3월 말에 개통을 한다라고 공개가 되면서 주가가 탄력을 받았고요. 철도 지하화 가이드라인 상반기에 배포를 하고 부산과 대전에서 두 차례 민생토론회를 통해서 발표한 선도사업 선정 향후 일정에 맞춰서 추진할 방침이다 라고 나와 있죠. 6월 달까지 배포할 계획이고, 빠르게 지금 이렇게 지하화를 지금 GTX도 그렇고 아까 철도도 그렇고 다 지하화를 지금 빠르게 진행 중이라서 과거에 제룡전기가 철도에 엮이면 공급 계약을 한 적이 있고요. 철도 관련주로서 급등세를 보인 적이 있어요. 과거 2020년도부터 계속 철도랑 엮이면서 오름세를 보인 적이 있기 때문에 수혜주로 등극되면서 이렇게 급등세를 보였다라고 좀 보여지고 있고요. 더불어서 다른 모멘텀이 한 개 더 있어요. 바로 뭐냐? 자, 흑자 전환한 한전, 그래도 전기요금 인상은 못 피한다라는 소식이죠. 자, 전기요금을 인상하면서 한전이 적자에서 흑자 전환을 했어요. 했는데도 불구하고 전기값을 한 번 더 인상시킨다는 내용이에요. 자, 보면은 자, 하반기부터 분기별 영업이익 흑자를 기록해도 누적 적자가 43조에 달하기 때문에 전기요금 인상을 미루기는 쉽지가 않다. 자, 끝에 보면은 전기요금 인상은 자, 부채가 200조를 넘었고, 자, 어디 갔냐? 여기 있네요. 총선 이후에 전기요금이 오를 것이라는 관측이 지배적입니다. 네. 자, 날짜를 보면은 총선이 4월 달이기 때문에 4월달 이후로 전기요금이 오를 것이기 때문에 기대감 때문에 3월부터 좀 반등세를 좀 보이고 있구나를 우리는 알 수가 있겠고요. 더불어서 일론 머스크도 전기 부족 사태가 올 것이다 라는 그런 발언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좀 탄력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테마별로 제룡전기가 대장으로 급등세를 보였고요. 일진전기도 15% 올랐고 제룡산업 7%, 가온전선 7% 이렇게 전력설비 관련주가 전체적으로 한 5% 이상, 10% 이상 급등세를 보였구나를 우리는 알 수가 있겠고, 철도 관련주도 주목해서 좀 볼 필요성이 있겠어요, 여러분들. 자, 더불어서 기술적 분석으로 보면요. 자, 한미반도체가 박스권을 좀 돌파를 두드리면서 그러면서 거래량을 동반한 장대 양봉이 탄생하면서 N자형으로 반등을 보이면서 급등세를 보였죠. 차익 매물이 쏟아졌다가 N자형으로 반등에 성공하면서 급등세를 10만원까지 보였죠. 자, 마찬가지로 자, 제룡전기 역시 과거에 박스권 돌파를 못했던 요 구간이 한 23,000원 돼요. 23,000원 부근을 돌파하지 못하고 요 부분만 되면은 또 밀리고 재차 밀리고 또다시 반등세를 보였다가 23,000원 돌파 못하고 또다시 쭉 이렇게 미끄러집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224일선을 4일선을 지지해 주면서 반등에 성공했으나 23,000원을 돌파를 못하면서 다시 쭉 미끄러지죠. 그렇기 때문에 23,000원에 강한 매도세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쭉 눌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번에도 다시 올렸다가 다시 한번 여기서 또 눌렸죠. 최근에도. 그러면서 3거래일 정도 눌렸다가 다만 224일선에서 이 부분, 이 노란색 라인에서 항상 반등에 성공하는 게 우리는 포착해 볼 수가 있겠고, 23,000원을 돌파를 하면서 그러면서 거래량이 실리면서 거래량이 탄생하면서 장대 양봉이 출현하면서 전고가인 27,200원까지의 상승세를 보여줬단 말입니다. 한미반도체랑 굉장히 유사한 차트가 형성이 됐죠. 아까 한미반도체로 다시 복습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한미반도체도 과거에 박스권 상단 부분을 돌파하지 못하면서 재차 쭉 눌렸다가 그러다가 다시 224일선을 이 부분을 상회하면서 다시 재차 반등에 성공했죠. 거의 뭐 121선 부근에서 소폭 이탈했다가 재차 반등에 성공했는데 거래량이 좀 실리면서 그러면서 장대 양봉이 출현했고 N자형으로 차익 매물 수익 실현 구간 떨어졌다가 다시 재차 저점 매수세로 다시 반등에 성공하면서 10만원까지 올라갔단 말입니다. 지금 근데 제룡전기 역시 마찬가지로 전고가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의미 있는 박스권을 돌파를 하면서 장대 양봉이 출현하면서 거래량이 실렸기 때문에 과매도 구간에서 오실레이터도 양봉을 띄고 있죠. 과거의 조정 구간을 다 다지고 그리고 나서 이렇게 의미 있게 급등세를 보인 만큼 단기간으로는 한미반도체처럼 급등했다가 N자형으로 박스권, N자형으로 차익 매물이 이렇게 쏟아질 수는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요 부분. 예, 요 부분이 좀 쏟아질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박스권을 돌파했기 때문에 재차 탄력을 받아서 반등을 보일 가능성이 좀 농후해요. 그렇기 때문에 제룡전기 역시 마찬가지로 단기적으로는 눌림 구간을 줄 수가 있는데 그리고 나서 다시 N자형으로 좀 반등세를 좀 보이지 않을까, 혹은 계단식으로 추세가 지속적으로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감이 반영되고 있는 만큼 지속적으로 면밀하게 관심 있게 보셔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리고요. 제룡전기가 월봉상 보면요. 추세가 어떻죠? 2022년도 1월 달부터 4,000원짜리가 지속적으로 지금 2년 동안 거의 2년 동안 계속 올라가는 종목이에요. 최근에 작년 9월 달에 고점 찍고 나서 쭉 한 4개월 동안 눌리고 나서 4개월 동안 횡보 구간 주고 나서 매물 소화하고 나서 다시 재차 N자형으로 반등세를 보였지만은 보이고 있는 만큼 전고가 부근 28,000원을 돌파를 하면은 추가적으로 상승세가 가능해 보이기 때문에 이 종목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28,000원 부근에 물렸던 사람들의 매물이 출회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걸 소화해내는지 대해서 여부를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돌파하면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앞서 말씀드리겠고, 자, 저는 정확하게 타점을 매수가랑 매도가랑 정확하게 좀 알려줘야 돼요. 이렇게 뭐 돌파하는지 여부, 뭐 체결량, 그리고 체결 강도 이런 거 저는 잘 못 보기 때문에 이걸 돌파하는지 여부 그냥 사라 팔아라만 좀 알고 싶습니다 라고 느끼시는 분들은요, 010-2509-0456번으로 숫자 8번이라든지 숫자 8번 남겨주시면요, 100% 무료로 여러분들께 도움 드릴 예정이니까 빠르게 연락 주시면 될 것 같고, PPT 자료라든지 로봇이면 로봇산업, AI면 AI, 반도체면 반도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자료들도 보내드리고 100% 무료로 도움이 되는 자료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받아보실 분들에 한해서만 숫자 8번이라든지 8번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영상이 유익했음에도 불구하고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